Girls will be girls, can't force it. We make the rules, it's easy. 'Cause it's our world, that's the way it works. When they ever
안녕하십니까?
<laughs> 트라이잇의 새벽.
<laughs> 안 맞은데. 깡나.
신입니다.
어, 저희 이번에 제품들이 고렴이를 따라한 저렴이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맞아, 맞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 고렴이와 저렴이 제품을 비교하는 그런 try 시간을 가질 것 같습니다.
음.
귀추가 굉장히 많이 주목됐던 랑콤 쿠션이에요.
이거 해외 브랜드 중에 처음으로 쿠션 나온 거죠?
그리고 네, 네, 네. 그리고 이거는 요즘에 쿠션은 좀 로드샵 제품들도 은근 비싸거든요. 그쵸? 그냥 되게 비싼 군에 속해요.
맞아.
근데 이번에 미샤랑 어퓨에서 굉장히 저렴하게 쿠션이 나왔죠.
음.
얼마예요?
저는 사천 얼마에 샀던 것 같아.
음.
쿠션이?
하여튼, 아, 하여튼 그, 모르겠어.
미샤 거랑 비슷하게 가격이 나왔다고 들었어. 미샤 거 처음에 사천구백 원 나왔을
어, 그,
둘 같은 회사죠?
때. 응, 응.
사천구백 원 같은 회사.
그러니까 가격이 어.
비슷하긴 한데. 정말 답답하군요. 어딨지 아까? 아, 여기 이거다. 음, 랑콤 블랑 엑스퍼트 쿠션 컴팩트는 인기가 굉장히 높은 제품이래요. 그리고
나온 지 얼마 안 됐죠?
음.
아시아인을 위해 개발된 세 가지 쉐이드로 간편한 터치만으로도 끈적임 없이 촉촉하고 생기 있는 투명한 피부를 연출해줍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어퓨. 어퓨, 에어핏 어퓨 쿠션은 특징이 숨 쉬는 듯 가볍게, 물 먹은 듯 촉촉하게. <laughs> 약간 어퓨스럽지 않아? 어, 미안, 침 튀었다.
촉촉하네.
<laughs> 촉촉하지? 그러니까 어퓨스럽지? 덧발라도 얇게 얇게, 얇디 얇게, 공기처럼 차!
음, 공기처럼 촥.
그리고 두껍지 않고 투명하게 더 똑똑한 커버 연출.
음.
문제성 피부도 안심하고 수시로 톡톡.
음.
어퓨스러워. 어때? 이제 근데 진짜 촉촉해. 촉촉한 거 느껴져.
진짜 촉촉하고 광이 엄청 예쁘게 나는데? 그치?
음, 어, 되게 잘,
그러니까 되게 가볍고 촉촉한 느낌?
어, 가벼워, 가벼워. 베이스로 되게 많이 사용하신다고 하더라고, 시드니처럼.
약간 근데 유분광이라는 느낌보다는 수분광?
느낌.
음, 나는 어퓨. 이거 내 건데, 나 오늘도 어퓨 하고 왔어. 근데 이거는, 이것도 약간 유분광이 아니라 수분광.
음.
되게, 되게 촉촉하고 난 되게 좋았어.
어.
그런 면에선 비슷하네.
어, 그리고 막 엄청 싸잖아. 사천 원.
음, 음,
그러니까 나는 싼 제품, 베이스 제품은 특히나 조금 가격대 있는 걸 선호하는데 난 싸면은 구리다 이런 생각이 있어서.
음.
나도 약간.
근데 쿠션은 좀 빨리 쓰게 되는 특성이 있으니까 리필 같은 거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왜 우리 그 뭐지, 여름 되면은 보통 매트한 거를 많이 하잖아. 근데 이런 거는 수정 화장용으로 구, 다 가지고 다니면은 쿨링감이 좀 있기 때문에 여름용 쿠션으로 오히려 좀 좋은 것 같기도 해. 지금 생각하면은.
음, 여름에 쓰기 참 좋을 것
그치?
그리고 아무래도 겨울보다 여름에 더 수정을 많이 하게 되잖아요.
같아.
응, 무너지니까.
땀나고 무너지고. 근데 쿨링감 랑콤이 훨씬 좋아.
훨씬 좋아. 음.
여름에 얼굴이 달아올랐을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딱 쓰면 붉은기도 잡고 어, 붉은기 잡는 건 이게 훨씬 나은 것 같고.
노란기가 도니까.
오히려 너무 노란 얼굴 상태에서 너무 화사한 거 바르면 좀 뜨는 얼굴이랑 차이가 많이 나는데 오히려 좀 그런 걸 포기하고 이거를 쓰는 게 좀 자연스러울 때는 좋은 것 같아.
음, 음, 맞아, 맞아. 이거 가격 차이가 열 배가 넘어요. 근데 그런 가격을 감안하고 생각하면 저는 어퓨를 쓸 것 같고요.
음.
가격대를 안 감안하고 객관적으로 뭐가 더 좋냐 이러면은 랑콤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안 가면서
저는.
어, 저는 근데 베- 말씀드렸다시피 베이스 같은 경우, 쿠션 같은 경우는 좀 빨리빨리 쓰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으니까 뭐 좀 연령대가 낮으신 분들은 이게 좋을 것 같고, 뭐 좀 돈이 있다 <laughs> 하시는 분들,
음.
좀 돈 좀 있다.
아니, 투자를 한다.
어,
어, 언니들 언니들.
화장품에 투자를 하는데 아끼지 않는다.
그리고, 그리고 이게 약간 좀 공공장소에서 이렇게 쓰기 되게 이쁘잖아요.
아, 그렇지, 랑콤.
음, 그래서 좀 언니들이 이런 거는 음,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쓰면. 저는 두껍게 발리는 대신 그만큼 커버력이 있다는 거는 좋은 것 같고 양을 조절하면 되니까.
음.
그리고 이건 아까 말했듯이 화장품은 비단 이 제품과 제형만을 사는 게 아니라 나는 이걸 쓴다는 그 느낌을 사는 거잖아요.
그래. 화장품은 사치품이라고.
그래서 그런 거를 좀 감안했을 때는 이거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이것도 디자인이 그렇게 막 나쁘지 않아?
괜찮아, 이뻐. 나 아까 이거
되게, 되게 깔끔하게 나왔어.
너무 어, 유치하지 않게 나온 것 같아요.
꺼낼 때 뭔가 있어.
그러니까 이게 어퓨가 아니라고 보면 어퓨라고 생각이 안 든다니까?
음.
네, 그럼 지금까지 많이 궁금해하셨을 것 같아요. 고렴이 저렴이 열 배의 가격 차이가 있는데 <laughs> 과연 어떨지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넘어, 넘어.
어, 구매를 하실 일이 있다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재밌는, 더 쏠쏠한 주제로 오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 안녕!